오늘 이 말씀은 예레미야도 다룬 그 내용의 말씀인데요. 이스라엘이 멸망을 앞에 놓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상황을 아주 적나라하게 지적한 말씀입니다. 사실 요 앞에 말씀이 23절에서부터 이어지는 말씀의 결론인데 앞에 보면 예루살렘의 죄악이 너무 극에 달했고 하나님이 그들을 도저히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말씀인데요. 특별히 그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영혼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혼을 삼키고 재물과 보물을 탈취하고 과부를 그 가운데서 많아지게 하는, 다시 말하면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일들을 선지자가 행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25절에서 26절에서는 제사장들이 율법을 범하고 율법을 지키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선포하는 자들인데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것들을 더럽게 하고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별 없이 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백성들의 눈을 가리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그들 가운데 있는 고관들, 그러니까 지도자들이죠. 그들도 음식물을 삼키고 이리같이 불의한 이익들을 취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하나님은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면 그들만 죄악을 짓는 게 아니라 고관들과 선지자들과 제사장들 이런 자들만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게 아니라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다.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이 땅을 그냥 두어둘 수 없이 멸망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네, 여기 보면 이 땅을 위해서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한 사람, 내가 그 사람을 찾고 있는데 그 사람은 내가 찾을 수가 없구나.
그래서 결국은 내 분노를 이 성 위에, 이 백성 위에 쏟아놓고 내 진노의 불로 그들을 멸해서 그들을 전부 심판 가운데 둘 수밖에 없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을 놓고 예루살렘의 멸망을 놓고 하나님께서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징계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오늘 아까 찬양한 말씀을 보면 여호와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라고 하시는데, 오늘 말씀은 여호와를 떠나서 돌아서서 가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은 더 이상 사랑으로 그들을 인내하지 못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한 가운데서 한 가지를 찾고 계십니다. 그것은 나의 진노를 멈추게 할 한 사람. 그 사람을 내가 찾고 찾았는데 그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멸망을 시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인이 많아서 이 땅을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의로운 사람 한 사람, 내 진노를 멈추게 할 그 한 사람을 없어서 예루살렘이 멸망한다는 말입니다. 사실 아브라함 시대에 그 소돔과 고모라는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그 성이 유황불로 멸망했죠. 그런데 오늘 예루살렘은 예루살렘 평화의 성이라는 도시라는 그런 단어 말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할 한 명의 의인이 없어서 멸망을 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지금의 이런 상황은 2500년 전에 예루살렘에만 있었던 일일까요? 그게 아니죠. 오늘 우리가 모두가 다 마지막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고 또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을 봐도 그렇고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의 전쟁과 또 세계의 여러 정세를 보면 마지막 때가 가까워 왔다고 하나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세계에서 일어나는 정세만이 아니고 우리가 이 사회를 봐도 너무나도 죄악이 만연해 있고 사람들의 양심이나 이러한 그 선한 윤리와 도덕이 땅에 떨어질 대로 떨어졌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 많이 찾는 그 넷플릭스라고 하는 그런 그 영화 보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영화들은 사실은 일반 TV나 이런 데서 방영되지는 않습니다. 자기가 찾아서 보는 영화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내용이 너무 심각할 만큼 폭력적이고 우리의 상식을 넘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그런 상식이나 그런 폭력의 수준이 아니라 가장 잔혹하고 악하고 그다음에 어떤 그런 극단적인 것들을 묘사하는 정말 그런 윤리와 양심이 사라져버린 것 같은 그러한 것들이 너무나도 공공연하게 우리 어린이들, 젊은이들, 사람들 사이에 아무런 저항감 없이 노출되어서 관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걸 보면 진리를 찾는 자들은 없고 자기의 부와 또 이런 그 재물과 자기의 만족과 쾌락을 위해서 끝없이 일탈을 하는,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 또 그들로 인해서 망가지는 이 사회의 가치들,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이 심판이 가까웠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2500년 전에 이스라엘에만 있었던 그러한 죄악의 상이 결코 우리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 분노와 진노의 불로 이 땅을 심판할 그러한 시각이 가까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요? 우리는 사실 직장 생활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직장에서 복음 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숙대에서 학원 선교를 하는 분들과 계속적으로 만나면서 학교 안에서 복음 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노방 학원 안에서 학교 울타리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강의 시간에나 그런 것들이 또 역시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기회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 보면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은 찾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시대는 이 성을 쌓으며 무너진 데를 막아설 한 사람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성을 쌓고 이 성이 무너진 데를 막고 있어서 멸망당하고 심판당하지 않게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은 결국은 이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의 불이 그들에게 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이 이 심판 가운데 들어가지 않도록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되고 그들이 주께 돌아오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근데 그 일을 어떻게 합니까? 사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기도인 것입니다. 저는 이 시대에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참 심령으로, 그런 마음으로, 영의 눈으로 정말 절박하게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곳에 하나님께서 들어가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곳에 성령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오늘 우리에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한 사람은 바로 기도하는 한 사람인 것입니다. 나의 분노, 이 진노의 불을 막아줄 기도하는 사람, 그들을 가로막, 그들 앞에 서서 중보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 시대에는 우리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길위의 교회나 또 우리 크리스찬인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뭔가, 이 시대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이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 무엇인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정말 중보 기도를 믿음을 가지고 진실하게 끝까지 행하는 게 우리가 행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할수록 그게 내 심령 속에 확신과 믿음으로 고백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우리 주일에도 정말 이 시대에 수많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쏟아질 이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의 이 심판의 불을 막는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자. 또 실제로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금요일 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그냥 형식적으로 우리의 필요나 또 주님이 기도하는 거를 기뻐하시니까 기도하는 그 기도가 아니라 정말 여기에 진노의 불, 하나님의 분노가 사람들 위에 쏟아지는 것을 내가 기도로 막고 그들 위에 그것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를 우리가 드리는 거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기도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거는 우리가 한 번, 두 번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앞으로 점점 더 신앙생활하기 어려워지는 그런 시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시대가 더 진보와 어떤 그런 사회주의적인 그런 가치로 나아간다면 그것은 진리를 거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전도는 더 어려워지고 더 하나님을 믿기가 어려운 시대, 더더구나 다음 세대들이 주님의 소식, 진리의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줄어드는 그런 환경이 됩니다. 이때 누가 그들을 막아서서 이 진노의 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습니까? 그들이 나와 상관없기 때문에 내 일이 아니라고 얘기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는 그 애가 끓는 마음, 그들을 향해서 누가 저 사람들을 향해서 갈고 누가 이 내 마음을 알아서 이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나아갈고, 주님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 사람을 찾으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이들 위에 쏟아지는 진노의 불을 제가 막아서겠습니다. 라고 이사야처럼 헌신하고 결단하고 나아오는 오늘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대한민국, 또 우리의 소중한 다음 세대들, 하나님께서 은혜로 오늘까지 오늘의 이 은혜의 자리에 우리나라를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마땅히 기억하고 그 은혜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 은혜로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일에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하는 우리 길위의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